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1편의 1절에서 7절 말씀인데요. 거기서 1절 가사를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성경 구절은 1절에서 7절 말씀이지만 저는 작곡을 하면서 1절, 2절에 이 1절에서 7절 말씀이 다 들어갔습니다. 그럼 노래 가사의 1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너희가 내 영혼에게 새같이 내 산으로 도망하라 함은 어찌함인가. 악인이 활을 당기고 화살을 시위에 먹임이여 마음이 바른 자를 어두운 데서 쏘려 하는도다. 터가 무너지면 의인이 무엇을 하리. 여호와께서는 그의 성전에 계시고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음이여. 네, 그 다음 이제 그게 1절이고요. 후렴은 똑같아요. 정직한 자는 그의 얼굴을 배우리오다. 아멘. 네, 여러분 1절 가사 살펴봤고요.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네, 저 유튜브 주소 밑에 설명문에 보면은 블로그 주소가 파란색으로 뜰 거예요. 거기를 딱 클릭하시면 네, 차은선의 작곡 교실 블로그가 나와요. 거기서 여러분 음악 이야기로 들어가면 제가 시편 악보도 다 공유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악보를 보시면서 가사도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네, 좋아요, 구독, 댓글, 저에 대한 사랑 표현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